자, 업비트 웨이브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상승과 더불어 여러 알트 코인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 웨이브 코인 또한 큰 상승을 해주었고요. 지금 현재 잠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실시간 대응을 해주셔야 수익 극대화, 수익 극대화 할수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웨이브 같은 경우 제 영상에서, 저희 소통방에서 미리미리 타점을 잡고 실시간 대응을 해주었기 때문에 저희 잘 따라와 주신 분들, 지금 현재 수익 잘 보고 나온 상황이고요. 제가 계속 최근 영상에서 계속해서 급등 코인들 나올 것이다. 꼭 실시간 대응해 주셔라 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다른 급등 코인들 준비하고 있으니 꼭 다음 상승장은 같이 들어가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고요. 추가로 저희 소통방에 미리미리 들어와 계신 분들은 최근 룸 네트워크를 시작으로 최소 100% 이상 수익 잘 보셨습니다. 지금 현재 이 웨이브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 코인들, 급등 예정인 코인들, 모두 대기 중에 있으니까 미리미리 저희 소통방 입장해 주시길 바라고요. 이 웨이브 지금 현재 이렇게 급등을 해준 이후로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 현물 ETF 승인 기대감과 더불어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강세 분위기까지 이어져 정말 하루 아침에 큰 수익 볼수 있는 시장이니까 꼭 미리미리 저희 소통방에 타점 잡아주는 코인들 조금이라도 매수해 두시고 저희 소통방에 입장해 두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곧 있을 비트코인 반감기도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 비트코인 반감기를 포함하여 앞으로 이 비트코인이 8천만 원. 혹은 1억까지도 금방 갈 것이라고 많은 국내외 유튜버와 전문가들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불가능한 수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차트 보면서 실시간으로 대응 바로바로 바로 해주시고요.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도 언제 어떤 조정을 줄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부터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자리고요. 혼자서 차트 보기 힘드신 분들, 실시간으로 대응 받아보실 분들, 다음 타점 궁금하신 분들 모두 저희에게 연락 남겨주시면 한분한분각 담당자들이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 거고요. 상담 후에 본인에게 맞는 투자법 안내받으시고 전문가들이 잡아주는 타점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면서 수익 또한 극대화 노려보시고 실시간으로 수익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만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10월 10일 화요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문자 7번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리면서 코인은 섬싱 추천드렸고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지니까 19.3원 이하에 걸어두고 익절가는 28.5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17.3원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짧은 손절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이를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면요. 단기 상승파동에 피보나치 0.618 되돌림 이 부근에 매수하여서 이전 큰 상승파동에 피보나치 6.18 부근에 매도하는 전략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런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단기적으로 상승한 파동이 있어요 그래서 이 상승 파동의 피보나치 되돌린 0.618 부분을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피보나치 0.618 부분의 지지를 받고 올라간 상황입니다 그래서 해당 부근 자리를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분 같은 경우 10월 10일 이 봉이 만들어질 때 쯤에 문자를 남겨 주셨고 제가 그 다음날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19.3원 넉넉하게 매수까지 체결되고 반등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이전 큰 하락 파동의 피보나치 0.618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그 부분을 보시게 되면요 이전 크게 하락한 파동의 피보나치 0.618이 파동의 피보나치 0.618 부분이에요 정확하게 0.618또 28.5원 부분까지 찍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 분들은 이썸신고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50% 정도 단타로 수익을 다들 가져가셨고요. 무엇보다 지금 이썸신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 해서 저희 소통방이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정말 매일같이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까지 얼마 안 남았고요. 그 전에 계속 속 해서 그등 코인 매일같이 나와 줄 겁니다. 그러니까 문자 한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시고요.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무료 소통만 같은 경우 수익뿐만 아니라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이 웨이브 수익 못 보신 분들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모두 집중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이 반등자리와 이렇게 큰 상승장이 오기 전에 분명 신호가 있습니다. 그 신호는 여기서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신호들을 실시간으로 파악을 하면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에게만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미리미리 저의 소통방 입장을 해주시고요. 그냥 무작정 올라간다. 지금 여기서 진입하세요와 같은 말들은 저는 잘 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절대 어떤 유튜브나 매스컴만 보시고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이 유튜브 영상 후행성 정보예요. 이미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지금 과거의 영상을 보고 계시다라는 거죠. 제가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언제 어떤 상황이 지금처럼 어떻게 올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절대 어떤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꼭 저희에게 먼저 문의 주셔서 실시간 대응 받아 매수매도 타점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계속 잡아보시라고 지금 계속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이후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실제로 수익 잘 났는지 확인을 해 보시고요. 나중에 수익 보셨다라고 해가지고 추가적으로 금전적인 요구 없으니까 그냥 문자 한 통만 숫자 7번과 함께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 담당자가 연락을 드리고요. 상담 후에 저희 소통방의 입장 혹은 문의사항 안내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명한명 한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분한분 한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냐" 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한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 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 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직근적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